친구들 안녕.
아니,
지니투라이프 진이에요.
진이에요.
오늘은 제가 드림대포에서 먹는 색종이를 사왔는데요.
진짜 먹어도 돼.
보통에는 그림이 안 그려져 있는데 여기에는 그림 그려져 있어요. 제가 이걸로 먹는 먹방을 찍어볼게요. 제가 안 뜯어질까봐 가위도 준비했어요.
언니 뜯어봐야지 먼저.
<clears throat> 애기들은 가위가 위험하니까 부모님이나 학, 학부모, 아니, 학생들한테 도움 받으세요.
나 할래.
얘는 게, 괜찮으니까 여섯 살이에요. 일곱 살 안 넘는 친구들은 절대 가위 사용하면 안 돼요.
나. 언니 나는 넘어가잖아.
이렇게.
여덟 살 언니야.
다 꺼냈어. 와!
먹을 수 있는 색종이 두 개가 나 먹어볼래.
진짜 찰랑찰랑해요, 친구들.
팬도 없나 진짜?
진짜 커요.
응. 한번 먹어볼까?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친구랑 한번 접어볼까? 응, 접어줘.
더 볼게요, 한번.
이제 한번 비행기 만들어보자.
구겨지네요.
응, 되는데? 접어.
<laughs> 먹어볼게요.
저는 한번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저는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
맛은 무슨 맛이지?
비행기!
아, 어, 먹었어.
왜? 진짜?
근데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
망고! 음, 맛있다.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 무슨 유튜브 봐요? 음. 잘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해요. 음. 구독! 가운데 놓을게요. 책상에 닦고 해야 돼요. 손도 닦고 깨끗이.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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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려!
와, 이거 예쁜 그림 그려져 있어요. 이것만 떼서 이것만 발라 먹을 거야. 이건 나, 이것만 뜯어서 접어서 카드를 만들 거예요. 이건 제가 아까 먹을 거예요. 응, 제가 아까 먹을 거예요. 나중에.
저는 한번 이 모습을 안 깨물어 볼게요.
진짜 예뻐요, 그림이. 공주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많이 만들어 볼게요, 한번. 진짜 예뻐요, 공주 같아요. 실용색소 만드는 거 있으면 어디에 있는지 말해주세요. 색칠하고 싶어. 별바, 별바탕인가 뭔가 보면, 음, 형광, 형광색소하고 물로 만드는 거 해가지고 뭐 그림 그리고 싶어. 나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발톱 볼까? 이게 제가 어제, 어젠가, 어제 모레인가 머리를 잘랐어요. 생각이 못해. 그래서 제가 십사 개를 잘라서 먹을 거예요. 동생이 여섯 살, 저는 여덟 살이라서 팔 더하기 육이 뭐예요? 십사죠. 십사 번 만들었어요. 제가 보통 종이접기를 잘해요.
저는 비행기를 못 만들어요.
아, 나는 안 만드는 거지.
저는 만들었는데요.
아, 아. 이거.
저는 친구들 모습.
이거 어떻게 그리신 거야? 제가 아빠가 핸드폰 공부하고 있거든요. 제가 왜 유튜브를 못 나왔냐면 독감이 걸렸어요. 저는 독감이 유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세요.
아니,
아, 꼬리 잘렸어! 꼬리 잘렸어. 꼬리 잘렸어.
나 아예 다 먹었어.
나도 십사 개 만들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만들어야지. 네 개, 하나, 열 개 더 먹어야 돼.
나도 앨범 만들래, 나도.
친구들, 독, 친구들 독감 지나면 감기죠? 감기예요. 아빠도 독감에 걸렸었는데 아빠도 독감 낫고 감기입니다. 걸리지 마세요, 제발. 그게 너무 시, 지겨워요.
그거 지금데
친구들 바깥에서 잠깐 조심하세요.
엄마가 없는 이유는 엄마가
밖에 나갔어요.
꿈을 선생님이 있는데 꿈을 선생님이 줬어요. 근데 늦게 들어오세요. 나 몇 개 먹어야 되는 거야? 다섯 개, 두 개, 아홉 개. 맛없어. 이거 적어야 된다는데 이거 적을 수 있어.
응, 나도 도와줄게.
어, 고마워. 응, 백 개만 넣은 거 아닙니다. 더 만들,
그래도 우리 이걸 그냥 우리가 그린 종이척하고 엄마 오면 먹.
이거 더 만들어서 엄마 몰카 할 거예요. 엄마가, 엄마 이제 온다는데.
몰래 카메라.
근데 엄마 왔는데 못 보시면 안 돼요. 몰카 안 돼요. 아, 보게 저 그리고 이거 엄마 좋기 때문에.
누나 왜 이렇게 하냐?
넣었어요.
나도 할게 이제.
더 만들고 있습니다. 엄마 오면 숨기지 말고 이거 먹는 이거 주는 척 해요. 아우, 다리 아파.
누나 다 만들었어 이거.
많이 먹어.
그냥 만들래.
이거 몇 개 안 남았어. 한 장, 두 장, 세 장.
응, 그럼 두 장은 내가 할게.
두 개, 두 장,
맛있어.
야, 먹지 말고 해! 빨리 먹어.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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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렸다 하고 우리가 먹는 거.
아, 배고파. 어, 친구들 이거 먹, 엄마 오기 전에 이거 빨리 먹고 몰카해보세요. 맛이 없어. 그대로 먹어야지. 너 먹어라. 나를
해. 누나가 먹어.
나도 누나가 먹을래. <laughs> 아니, 이게 잘래 잘래. 사봐서 먹어보세요. 지금이 비예요.
누나 내려놔요.
다 별일 없어요. 오늘은 먹방을 찍어봤는데요. 친구들도 이거 사서 먹방을 해보세요. 엄청 재밌어요.
그리, 그리고 봐주세요.
꿀팁! 그리고 지니투바, 지니투라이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친구들 안녕!